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근궤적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점이랑 0점이 주어졌으면은 여기서 LS를 갖다 구하고 그 다음에는 바로 break in point, 바로 합산점 갖다 구하고 그다음에 이탈점을 갖다 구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B와 C를 갖다 구할 때는 특성 방정식의 중근을 활용해야 되고 LS다라고 하는 녀석은 극점과 0점을 이용해서 갖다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LS가 바로 뭐죠? AS분의 BS지. 그러면은 여기서 잘 봐라. 이때 이 X라는 녀석이 다른 말로 pole, 즉 다시 말해서 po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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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le이 됩니다. Pole. 즉 얘는 극점이 되는 거고, 그다음 동글뱅이 얘가 0, 0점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극점은 다른 말로 AS, 즉 분모를 0을 만족시키는 근이 S가 되는 거고, 즉 0, 0점은 BS 분자 equal 0을 만족시키는 S가 바로 0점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즉 X 표시 마이너스 1이랑 0이기 때문에 즉 1번 같은 경우에는 AS라는 녀석은 바로 S에다가 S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그다음 BS다라고 하는 녀석은 0점이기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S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LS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S제곱 플러스 S분의 S 플러스 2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즉 1번의 A가 바로 이걸 말합니다. 자, 이제 B 한번 보여줄게요. B를 갖다 구하기 위해서라면은 break away point와 break in point를 한번 보기 위해서라면은 이때 특성 방정식의 중근을 활용해야 된다 이겁니다. 즉 A prime S BS 빼기 AS B prime S는 0이다라는 특성 방정식의 중근을 활용해야 됩니다. Break away point, break in point를 갖다 구할 때. 자, A prime S 갖다 뭐야? 2S 플러스 1. BS는 S 플러스 2. 그럼 AS는 바로 뭐죠? S제곱 플러스 S. 그럼 BS는 바로 뭐야? 미분하면 1, 2 나와야 되겠지. 그게 0이다. 그럼 2S제곱 플러스 4SS니까 5S 플러스 2 빼기 S제곱 빼기 S equal 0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바로 S제곱 플러스 4S 플러스 2는 0이다라는 이런 2차 방정식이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이렇게 2차 방정식이 나왔었으면은 바로 뭘 해야 되냐? 바로 근을 갖다 구해야 됩니다. 즉 S다라고 하는 녀석은 하나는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2라고 나오는데 얘는 대략 한 마이너스 0.586이 나오게 될 것이고, S다라고 하는 녀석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라고 나오게 되는데 얘는 바로 얼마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3.414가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이런 생각해야 돼. 그럼 어디가 그 이탈점이고 어디가 복귀점인데요? 라고 생각하면은, 자, 우선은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자, 바로 잘 봐라. 근궤적은 극점에서 출발하여 0점에 도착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본다 이겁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잘 봐라. 지금 이 1번의 근궤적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렇게 돼야 되겠고, 이렇게 돼야 되겠고, 자, 그 다음부터는 여기가 RE가 될 것이고, 이미지가 될 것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그럼 극점에서 출발해서 0점에 도착한다는 뜻은 지금 마이너스 1과 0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최소 여기에서 출발한다 이 뜻이에요. 이렇게 출발, 즉 실수축상에서 출발한다. 실수축상에서 출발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또 찢어질 거란 말이지. 그 찢어지는 데가 바로 어디냐면은 바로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즉 S다라고 하는 마이너스 0.586이 적어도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찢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찢어져. 이렇게 찢어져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실수축상에 이렇게 모이게 된다고 하는 거겠지. 이렇게 모이고 0점으로 들어가는 형태를 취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극점이 이렇게 있는데, 즉 마이너스 1과 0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 기준으로 오른쪽, 0 기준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모이는데, 바로 이때에 모이는 이 지점이 바로 뭐냐면은 S가 마이너스 0.586이다 라고 하는 바로 뭐다? Breakaway point라고 하는 겁니다. Breakaway, 즉 이탈점이라 그래. 이탈점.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데, 그 다음 이렇게 또 가가지고 마이너스 2 부근에서 이렇게 또 입사를 해야 되겠죠? 모이는 지점에서 마이너스 2 쪽으로 입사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S가 마이너스 3.414라는, 즉 break in point라고 합니다. 즉 합산되니까 포인트. 얘가 바로 뭐냐면은 합산점, 즉 복귀점이라 그래. 복귀점.
이렇게 풀 수 있다 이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다음 2번 한번 볼게요. 2번. 2번은 마이너스 3이라는 0점이 또 추가가 됐네요. 즉, 이 1번에 대해서. 그러면은 2번은 열에 쓸 수가 있습니다. 바로 LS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AS분의 BS다라고 하는 건데 AS가 아까 뭐라고 했어? S에다가 S 플러스 1. 그럼 BS는 S 플러스 2분의 S 플러스 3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맞습니까? 그러면은 얘는 S제곱 플러스 S, 얘는 S제곱 플러스 5S 플러스 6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자, 그럼 특성 방정식의 중근 한번 보자. A prime S BS 빼기 AS B prime S는 계산해볼까요? A prime S는 뭐야? 2S 플러스 1. 그다음에 BS는 뭐야? S제곱 플러스 5S 플러스 6 빼기 AS는 바로 얼마냐? S제곱 플러스 S. B prime S는 바로 뭐야? 얘는 2S 플러스 5 해주면은 그게 0이다라고 한다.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걸 갖다 전개를 한번 해보자. 자, 2S 세제곱 플러스 10S 제곱 플러스 2S 곱하기 6은 12S가 돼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S제곱 플러스 5S 플러스 6이 돼야 되겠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2S 세제곱 플러스 11S 제곱 플러스 17S 플러스 6이 돼야 되겠고, 자, 얘는 바로 전개를 한번 해보자. 2S 세제곱 플러스 5S 제곱 플러스 2S 제곱 플러스 5S라고 해야 되겠지? 그럼 2S 세제곱 플러스 7S 제곱 플러스 5S가 된다라고 하는 거니까 0을 두 개를 갖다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빼면은 분명 이렇게 나와. 자, 빼봐봐. 빼면은 바로 4S제곱 플러스 12S 플러스 6은 0이다라고 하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진짜 나와. 한번 해봐봐. 그러면은 얘는 바로 S라고 하는 녀석은 대략 한 2차 방정식을 풀게 되면은 마이너스 0.634가 나오게 될 것이고, 또는 S다라고 하는 녀석이 마이너스 2.366이 나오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어디가 break in이고 어디가 break away point라고 하느냐 라고 하시면은, 자, 한번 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
자, 여기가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다라고 하겠지? 자, 극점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과 0 지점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축상에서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려질 수가 있어. 그래 놓고 바로 마이너스 시작이 극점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바로 극점이랑 이 극점의 실수축 궤적 여기서 여기에 있을 만한 녀석이 뭐가 있어? 바로 얘는 아니지. 얘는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지 않으니까 얘밖에 없겠죠. 여기가 브레이크, 바로 어웨이가 되는 겁니다. 즉 여기서 탈출이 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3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이겁니다. 그럼 이렇게 실수축상에서 갈라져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바로 여기가 마이너스 2.366이 되는 거겠지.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가게 돼. 만나게 돼. 얘가 break in이 되는 거야. Break in. Break in. 즉 break away는 이 탈 점이 되는 거고 break in은 복귀점이 되는겨. 합산점. 즉 이렇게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근궤적은 실수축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게 될 것이고 이렇게 근궤적이 그려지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